안녕 친구들, 오늘은 산타로 주신 선물 소개해줄게요. 제가 상어 아일랜드 하나, 자 하나 저기 TV 뒤에 있었어요. 근데 여기 레고가 또 추가됐다.
왜 레고가 또 줬어요?
저거 아니 저도 모르겠어요.
산타 할아버지가?
아니 저기 끝에 방에 가봤는데요. 근데 저 책장에 이게 있었어요.
전혀 모를 뻔했다, 그지?
네, 저도 전혀 모를 뻔했어요. 저는 아빠가 산 줄 알았어요.
엄마도 전혀. 아유, 아빠는 안 샀어요. 엄마도 안 사고.
아니 아무도 안 사줘요. 저는 절대 못 사요.
맞아요.
아니 그럼 원숭이가 산 거 아니에요?
원숭이?
저기 잠깐만요.
아이, 원숭이가 어떻게.
잠깐만요. 데려가 볼게요. 얘가 산 거 아니에요? 얘? 얘가?
원숭이가 형아가 너무 고마워서 샀나, 그러면?
얘가 산 거 아니에요? 얘?
글쎄.
얘? 얘가 산 거 아니에요? 얘?
모르겠어요.
아, 자, 어쨌든 이건 대박 사건입니다. 그러니 전 안녕! 아니, 레고 맞히는 법도 알려줄게요.
네, 이따가 알려주세요.
자,
우선은 안녕해주세요.
안녕!